초보자분들이 영웅을 구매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제 영웅을 가격에 맞는 걸 사다 보니까 요 아래쪽에 있는 사용 만료일을 잊어버립니다. 요 사용 만료일 보시면 588년이니까 여기에 지금 군주력이 623년이에요. 얘는 죽어 있는 겁니다. 즉 사도 쓰지를 못해요. 이런 걸 산 다음에 어떻게 소환 영웅을 수명을 늘립니까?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사실 때 좀 이렇게 아래까지 스크롤을 내리셔가지고 이제 얘 보면 458년이에요. 얘는 그럼 200년 가까이 수명을 늘려야 되니까 돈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내려가지고 이렇게 수명이 남아있는 얘도 죽은 애입니다. 이런 애들을 찾아서 쓰셔야 돼요. 그리고 애초에 300 이하는 어지간하면 사지 마세요. 악상 재고라서 안 팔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 소환 영웅 보시면은요, 소환을 할 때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소환 사용 만료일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서로기가 962년이니까 한참 300년은 더 써요, 군주력으로. 근데 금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적죠? 그럼 얘를 한번 늘려볼게요. 이제 여기에 기간 연장 부적, 기간 연장 부적을 삽니다. 기간 연장 부적 사고 여기 선무당이라고 있어요. 선무당을 누르면은요, 선무당을 누르면 소환한 채로 선무당을 누르면 기간 연장이라고 여기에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은 여기에 사방조작 금선, 여기에 365일 연장을 누르면 잠시, 자, 여기 다시 668년입니다. 668년인데 연장을 하면은요 699년으로 연장이 됩니다. 이제 구리덱입니다. 보면은 여기 보시면 사용 만료일이 지나 소환할 수 없습니다. 얘는요 기간 연장 부적이 아니라 마법사 구리덱 인형 싼 걸 사시면 돼요. 아무거나 한 5개 사볼까요? 사보고 그 다음에 이제 소환영웅에서 보시면은 621년이 됐죠? 여기에서 얘는요 이 인형을 사용해 주시면은 이렇게 기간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소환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인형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구리덱은 이렇게 어때요? 참 쉽죠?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수명 빵빵한 애로 사세요. 수명 빵빵한 애로 사고 수명이 없으면은 일반 소환 영웅은 얘한테 선무당한테 가서 기간 연장을 한다. 기간 연장 부적을 사용해서. 그 다음에 구리덱 같은 경우에는 인형, 똑같은 종류의 인형을 먹여서 수명을 늘린다. 그리고 혹시라도 환영 영웅에 너무 정이 드셨다 하면 환영 영웅은 연장할 수가 없습니다. 환영 영웅 그냥 죽으면 새로 환영하기 받아가지고 눌러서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애초에 살 때부터 잘 사시는 슬기로운 군주생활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험의 나라로 군주의 나라로 떠나요.